23번. 다음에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complicated gene environment interplay in moral development. 도덕적 발전에 있어서 gene과 environment interplay. 복잡해진 유전자하고 환경의 상호 관계, 뭐 그런 거죠. 복잡해진 nature v s s nurture controversies in developmental 바이오로지. 내가 번역을 그 한국말로 번역을 잘안 해주는데 단어를 모른다 고해서못 풀지 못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단어를 잘 모르는 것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안 해요. 그러니까 Nature vs. Nature 같은 그런 컴퓨터 워시가 Developmental Biology에 있는 얘기죠. 그다음에 Increasing necessity of educating children as moral agents. Children을 moral agent로 Educating 하는 거 그런 거의 필요성을 말하는 거죠. Difficulties in studying the evolutionary process of genes, genes의 evolutionary process를 공부하는 어려움을 하는 거죠. 그다음에 Evolution of human morality from a cultural perspective, human morality의 evolution을 공하는데 cultural perspective에서 어 어렵긴 하지만 이렇게 기억해서 이런 기억의 잔상이 문제 풀 때까지 남아 있기만 하면 돼요. 오케이 돌아갑시다. 본문 읽읍니다. Human beings do not enter the world as competent moral agents. 인간은 세상에 competent moral agent로 세상에 들어오지 않는다. No, does everyone leaves the world in that state. 그런 상태도 누구도, 어느 누구도 떠나지 않는다. But somewhere in between, 그 사이 어느 중간에 most people acquire가 동사죠. A bit of decency. A bit of decency를 acquire 하는데, 그거는 that, 이 decency를 꾸며주는 말이죠. Qualifies them for membership in, in the community of moral agent. Moral agent의 커뮤니티 속에서의 멤버십을 갖도록 qualify해 준다는 거죠. Okay. 좀더 할게요. genes, 왜냐 이건 내가 어려운 문장은 아닌데 개념이 잘안 잡히죠. 그래서 조금 천천히 가보는 거예요. 개념이 잡힐 때까지. genes, development and learning All contribute가 동사죠. Contribute to the process of becoming a decent human being. 오케이, okay? decent human being이 되는데 프로세스에 지인이나 비벨런트나 러닝이 모두 기여한다 그런 거죠. The interaction between nature and nurture, nature와 nurture 사이의 인터랙션이, however. 하지만 하지만 뭔가 지금 반대되고 있어요. Highly complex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생각이 나오면 왜 중요하냐면 앞에 논리가 바뀐 거예요. 어떻게 바뀌었나 봅시다. 어떻게 바뀌었나 가 중요하지 바뀐 게 중요한 게 아니라 and developmental biologists are only just beginning to grasp just How complex it is. 알바요. 다시 갑시다. 여기서 여기서 그러니까 어떻게 흘러갔냐면 다시 돌아올게요. 여기는 여기는 뭐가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어떻다고? 여기가 복잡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다는 거예요. 그 전엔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던 거예요. 뭘 단순하게 생각했나 봅시다. 다시 돌아가서. Human beings do not enter the world as competent moral agents. 도덕적인 어떤 사람으로서 에이전트 몰라도 대강 짐작이 되죠. 도덕적인 사람으로서 사람이 등장하는 게 아니다. No, not everyone l i v e s the world in that state. 그렇게 떠나지 않는다. But in, somewhere in between. 중간에서 Most people acquire a bit of decency. 이게 도덕하고 비슷한 말인 것 같아요. 그지? 모랄하고, 모랄 에이전트랑. 그러니까 도덕적인 사람으로서 디스턴트한 사람으로서, 그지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qualifies them for members of in the community of moral agents, community of moral agents의 멤버십이 돼야 되니까 멤버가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도덕의 문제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근데 genes development and learning, 그러니까 성장하는 거고 배우는 거고 학습하는 거고, g e 은 유전자죠. 그런 것들이 모두 디스트 i 먼빙을 되는데 도움을 준다. 이렇게 보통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다 도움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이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게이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예요, 그렇 근데 이 자연과 너처 양육이죠. 양육사의 회 관계가 너처란다는 어제 짐작을 했어요. 여기 여기 배우는 거. 그러니까 요거 요거 지인스 디벨롭먼트 러닝 요거를 다시 바꾼 것 같아요, 그렇 요렇게 다, 인터액션이나 컨트리뷰터로 마찬가지잖아. 그치? 프로세스, 컨트리뷰트 프로세스잖아요. 그치? 비커밍. 요거잖아요. 요거니까 요거지. 그죠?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요런 것들이, 이거 똑같은 생각이죠? 요거 똑같은 생각이 그렇지만, 이렇게 휴먼 빙이 되는데, 도덕적으로 디슨타한 휴먼 빙이 되는데, 근데 그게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치? 어렵다는 거예요. 다시 디벨롭블 바이올리스트가 말하는 거예요. 아오니 저스트 비기니트 그래스퍼 하우 컴플렉스 이리 스 됐죠 이렇게 이제 생각의 흐름을 쫓아갔어요 다시 한 이유가 뭐냐면 생각의 흐름을 이 부분에서 응? 이 부분에서 대강 따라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도덕적인 간 만드는 게 유인이 단순하지 않고, 단순하지 않고, 복잡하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죠? 맞아요? 대강 따라야 볼수 있었어요. 뭐 그런 것 같아요. 갑시다. Without the context provided by cells, organisms, social group and culture. 요거 없이는 여기까지는 전부 다 뭐냐면 without 때 붙은 거야 그렇죠? 여기까지는 전부 그 전부 without에 붙었어요, 이렇게 without, 그렇지? 요거 없이는 d n a is i n e r t DNA는 i n e r t 하다 DNA는 i n e r t 하다 DNA가 뭐예요? 진이잖아요, 진. 아까 말한 진. 진 진이라는 말또 쓰니까 이렇게 다른 말로 쓴 거예요. 진은 i n e r t 하다 i n e r t 어렵죠? 아, 아리카 줬으면 좋을 텐데, 아, 있었어요. 비활성에. 비활성이다. 어렵죠, 이 말도. 왜 비활성이라고 썼을까? 이말 자체가 실상은 어려워요. 그죠? 근데, 벌써 여기 어느 정도 짐작이 되게 했어요. 조금 더 가봅시다. Anyone who says that people are genetically programmed to be moral. 여기까지가 주어져. 여기까지가 주어요. 여기까지 좋아요 people은 뭐라 하기 위해서 genetically programmed 되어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has가 동사죠 has. 뭐라고 oversimplified view of how genes work 거기에 나왔잖아요 여기, 나, 여기 나, 단순하다 그만 여기 나왔어요 oversimplified view of how genes work 지인이 작동하는 데 있어서의 oversimplified 쉽게 생각하는 거라는 거죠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지인이 원래 있는데, 그게 도덕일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지네티칼이 프로그램돼 있다고 말할 수는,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오케이? 요 앞, 여기서여기서 생각의 흐름을 정리하지 않았으면, 여기서 생각의 정리하지 않았으면, 이 부분에서 완전히 놓쳐버려요. 이 부분에서. 오케이? 그래서, 조금 복잡, 한 생각의 흐름을 따라가는데 힘들었지만, 이만큼 길었지만, 그래테라도 이렇게 쫓아왔어야 여기 어려워진 부분들을 이해를 해요. 이게 지금 이사례나 말하는 핵심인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도덕이라는 거는 진에티컬이 유전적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다고 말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도덕적 도덕을, 도덕적이려고 유전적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다고 말하는 거는 주이 그렇게 그 유전자가 그렇게 DNA가 그렇게 작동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버 심플드 파이드 뷰라는 거예요. 됐죠? 진 e 인바이 n 멘트 인터액트. 그러니까 진가, e 가인바이 n 멘트 인터액트 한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있어요. 주인이라는 단어가 나왔지만 이 사람은 갑자기 뭘 썼어? 인바이러멘트라는 말을 썼어요. 이 인바이러멘트란 말이 환경. 이건 n e 하고 다른 말이죠. 그러니까 주인만 가지고 몰아낼 수 없다는 거죠. 보여요. 여기가. 그죠? 그러니까 요 얘기를 하려고, 요 얘기를 하려고 단순하다고 비판했어요. 오케이? 앞에 이렇게 유전자로만 어? 유전자로만 유전돼 갖고 유전자로만 도덕적이다. 도덕적이 될수 있다. 단순하다. 라고 비판했어요. 라고 비판. 그지? 한 이유는 다음에 있는 거예요. 뒤에. 오케이. 뒤. 바로 뒤. 이제 하고 싶는 게 이거란 말이죠 즉, 이 부분이 이 필자가 하고 싶은 장면 역시 그겠죠 이게 뭐다? 주인과 인바운드가 인터랙트한다는 거죠. 이제 in ways that make it nonsensical to think that make it nonsensical. 요 여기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nonsensical이 nonsensical을 해석하면 어렵단 말이야. 근데 가만히 보면, 이런 거 해석하지 마세요. 뭐만 있어요? 넌. 센스다, 이거죠. 그니까 러 뭐야, 이거. 한마디로, 무조건. 나시야, 나. 안 좋다는 거야. 인정하지 않는다. 뭘 인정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뒤에 내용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야. 뭘 인정하지 않느냐? To think that the process of moral development in children or any other developmental process. 이제, 보이죠? 뭐야? 도덕적 발전이죠? ?는 can be discussed in terms of nature versus nurture. nature versus nurture의 텀으로 discuss 될수 있다. 이걸 지금 반대하는 거죠? 지금 이 사람이. nature versus nurture가 뭐예요? 자연과 양육이죠? 그러니까 자연의, 자연적으로 나오든가, 그 자연은 뭐야? 그러니까, 진이겠죠, 진. 유전자죠? 자연이 자연이든가, 아니면 너처. 너쳐. 뭐야, 너처는? 러닝이죠? 인바르멘트죠? 이걸 반대하는 거예요. 요걸 반대하는 거예요. 요거를, 요거를, 요거를 반대하는, 요거를 부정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가볼게요. Developmental b i o l i s t now know that it is literally boss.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서까지는 반대하는 말이었어요. 여기까지, 그지 여기까지는 반대하는 말이었어요. 근데 지금 now, no, 그랬죠? 이제 알아요. 뭘 알아요? It is literally both, or nature through nurture. 요게 key sentence. 그렇죠? 요걸 하기 해서 여기까지 길게 온 거예요. 이게 핵심 문장이에요. 어떻게 한다고? nature와 nurture가 두 개가 구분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연과 환경이 구분, 자연과 교육이나 환경이 구분되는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태어난 유전자가 노처를 통해서 그죠? 둘다 보우스라는 거죠. 따로따로 구분하는 이분법은 안 된다는 거죠. A complete scientific explanation of moral evolution and development of human species. 이 완벽한 이런 설명은 is very long way off. 아직 잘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자기 주장하는 거는 이거라는 거죠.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세요 흐름이 쫓아가졌어요? 이렇게 흐름을 쫓아갈 수 있어야지만 풀수 있는 문제예요 이 문제 어려운 문제예요 이 문제는 나중에 다시 한번 확실히 내가 지금 이렇게 복잡하고 헷갈리는 문제를 풀었는지 잘 이해가 안 되죠 이런 건 이렇게 표시해 놓으시면 돼요 그로다서 문제 풀고 우선 지나갑시다 어떤 거예요? 이게 맞는 것 같죠? G-Environment Interplay 그렇죠? 이거, 이거. G-Environment Interplay, 네이션어처 아니라 네이트 너처가 들이 인터플레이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요거 네이트 너처 컴트로버시 요건 아니라는 거죠. 요 반대말이죠. 그렇죠? 컨트롤버시가 있는데 이게 아니라 요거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물론 컨트롤버시가 가장 적절한 것이잖아. 그죠. 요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요것도 그럴듯해요. 요것도 그럴듯해요. 요것도 그렇다지만 이쪽이 훨씬 더 그릇하죠. 이게 다 이라는 거 이거 아니고 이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게 있는데 요게 답이다 Increasing S S D Education children, 추이들은 이건 추이들 t 교육 n 이거 아니죠 어딜 교육하는 거 아니었죠 그 다음에 어, Difficulty of Studying in Evolutionary Process of Genes G J Evolutionary Process를 공부하는 어려움 어느 정도 있어요 그렇지 어느 정도 있는데 사실은 구체적으로 이런 걸 말하는 거죠 G G J Evolutionary Process라기보다는 도덕이죠 G 도그 다음에 Evolution of Human Morality from a Cultural Perspective Cultural Perspective는 없었죠. 어 요게 좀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 이런 건 나중에 다시 한번 표시해 놓고 자신감이 없을 거예요. 이런 문제 표고 나면. 그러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봐요.